에라 모르겠다.
아니, 정리를 파란색 누구야?
아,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뛰어, 뛰어, 뛰어. 야, 좋겠다.
야, 다 밀면 안 되지. 아, 다 밀면 안 되지.
좋겠다.
아, 왜 밀어, 왜 밀어. 하리볼 왜 밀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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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라가, 올라가.
아, 뭐하냐고.
아니, 이거, 멜로디.
멜론 가라고.
가.
아이.
아.
나는 죽인 거 저 사람은 죽이려 했잖아. 야, 이거 밀면
열쇠 먼저, 열쇠 먼저, 열쇠 먼저.
씨발, 나는!
사람부터 올라가.
빨리 올라와! 올라와!
아니, 이렇게 꼬이면 안 되잖아.
<laughs>
예. 뭐야.
오, 뭐야.
오, 우리 날 수 있어.
오.
예.
어?
아, 뭐 하냐고요. 아야, 진짜.
트롤이냐.
근데, 잠시만.
야, 다들 중복으로 쓰지 말고 줄 서, 줄 서. 한 줄로, 한 줄로.
오케이, 오케이. 멜론 따라가.
따라따라따따, 따라따.
한 줄로 줄 서, 한 줄로.
<laughs>
6명이.
밀어, 밀어.
열쇠, 열쇠.
열쇠.
열쇠 먹, 아!
아,
아!
아!
아, 코기님.
아!
여기 이거 쳐, 이거 쳐.
아, 배웠어, 당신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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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열쇠 먹어.
빨리, 빨리 먹어.
아.
아!
아! 하이캣, 너 줄 서는 방법 몰라?
아니, 뭐 하냐고, 하이케.
아, 뭐 하냐고, 이렇게.
메이플 안 끄.
좀, 우리, 예.
오케이, 멜론이 열쇠 먹자. 멜론이 열쇠 먹자. 멜론이.
그래.
아니지,
맨 뒤에 있는 사람.
멜론이.
열쇠가 제일 앞에 있어야 되잖아.
그럼 나야.
아, 그러네. 하리볼님이 빨리 드셈, 그럼.
어?
어?
아이, 뭐 하냐고.
제인으로 만들어.
<laughs>
<laughs> 뒤에서 뭐해, 멜론.
멜론님 존나 즐기고 있어.
<laughs> 어떻게 저렇게 빠르게 움직이냐. 맨 앞에 있는 사람이 먹어.
먹어, 먹어, 빨리.
아!
아, 먹으라 했지, 누가.
미안.
너 똑같아, 임마.
나는 죽인 거 저 사람은 죽이려 했잖아. 아.
아, 뭐해?
어.
아,
아.
아, 저 하이캣 뭐하냐?
하이캣 뭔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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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기다려.
하이캣, 하이캣 빨리. 우리 뒤로 가, 우리 뒤로 가.
가자, 멜론 가자.
그렇지. 아니, 하이캣 개 잘하네. 아, 하이캣이래. 멜론님 개 잘하네.
이 쉬운 걸 왜 이때까지 못했어?
그래. 아, 다 바보야.
근데 다 같이 잘하는 게 힘든 거지.
야, 야, 열쇠 누구야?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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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뭐야, 뭔데?
뭐야, 뭐야.
빨리.
어, 뭐야.
뭔데?
뭔데? 뭐 하는데? 밟아, 밟아. 고기 밟아.
빨리 밟아, 코기.
뭐
뭔데, 이게?
코기.
하는 거야?
코기 밟아. 아, 5초, 5초에 밟아, 5초에.
이게 봐봐, 봐봐. 0초보다 많아야 되고 2.69초보다 낮아야 돼, 시간이.
나?
그건 알겠는데 너무 빨랐다.
아, 그래?
아, 하리님 뭐함?
아, 너무, 아, 미안.
아,
아, 진짜.
아, 지금 뭐하냐고. 거의 다 된 건데.
매력게임이잖아.
3, 2, 1, 0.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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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됐다!
됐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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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됐다!
열쇠 먹고 뛰어. 아이, 야, 야, 열어, 열어.
그렇지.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뭐야?
뭐지? 마이너스 플러스 뭐지?
플러스 마이너스. 오, 사람이 커지는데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넌 못 지나간다.
아, 미친놈아!
존나 커져, 존나.
나와!
미친놈아.
나오라고. 야,
야, 야.
아, 야, 멜론님 밟아,
작아져야 돼, 작아져야 돼. 야,
야,
멜론님 존나.
작은 사람이 먼저 가, 작은 사람이.
작아져야 되네, 이거.
작은 사람이 먼저 가.
우리 모두 작아지면 안 돼, 그냥?
몇 명 다 작아져야 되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다 작아져야 돼.
아니, 일단 다 작아져.
저기 존나 작아져야 돼.
다 작아지고.
어? 모르겠다. 조금 커졌는데 괜찮겠지?
넌 못 지나간다 이러고 있네, 근데.
아이, 작아져. 일단 작아져 보고 생각.
이제 커져야 될 것 같은데? 큰 놈이 몇 명 있어야 된다.
이제 커져야 돼. 한 명이 있어야 돼. 한 명 큰 놈 있어야 돼.
큰 놈이 있어야 돼, 큰 놈이.
제일 큰 놈. 제일 큰 놈.
아니, 근데 이거.
아, 나와!
누가 커질래? 아니, 누가 커질래?
내가 제일 작은 거 할래.
아니, 뭐야, 이러면 어떡해.
어, 됐다, 됐다.
아니야, 잠깐만.
아이,
너무 크잖아.
아니, 나는 어떡하라고.
어, 되나? 멜론 가봐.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해봐, 멜론.
나 꼈는데?
아, 씨발, 이거 누가 가냐고.
<laughs> 야, 나, 내 위로 못 올라와, 멜론? <laughs> 아이.
아,
점프 안 되나, 저거?
됐다.
됐다.
야, 5명이 가야 돼.
<clears throat> 5명 가야 되네.
5명, 그러면, 야, 일단, 나와 좀, 다 작아져봐. 나만 커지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한 명만 커지면 다 작아져봐. 어, 다 작아지자.
근데 어떻게 올라가, 저 사람 위로?
아, 일단, 야, 일단 나로 니 작아져봐.
아, 다 작아져, 다 작아져. 다 작아져, 일단.
저 사람 위로 어떻게 올라가?
하이키도 작아져.
아니, 그래, 이거 위에 타고 있으면 되네.
하고, 탑 쌓, 탑 쌓, 탑 쌓.
다 타, 다 타. 아니,
탑 쌓, 탑, 탑.
이거 내려가고.
<laughs>
탑을 쌓으라고.
탑을 싸우라고요. 아.
가자. 아니!
아니, 하리님 뭐함?
올라와야지, 올라와야지.
탑 쌓으라니까요, 하리님?
하이캐시 커질 거라니까? 아.
어떻게 올라갔어?
올라와.
뭘 올라와야.
아니, 어떻게 올라가?
<laughs>
탑 쌓아야 된다니까, 다 작아지고?
미치겠네. 짜가지고 와.
어, 탑 쌓, 탑 쌓.
타, 아이, 오, 아, 진짜.
아니, 어디가! 탑 쌓으라고!
아,
이불로 그러지.
<laughs> 진짜. 탑 쌓, 탑, 탑!
하이캐시 제일 위에, 그냥.
아, 탑 쌓으라고!
아,
다 싸라고!
탑 쌓으라고. 탑 쌓는 게 어려워?
<laughs> 진짜.
아, 나, 씨발.
존나 어떻게 하요?
아, 아이, 아, 가, 어, 네, 여기, 여기, 코기 커져, 이제.
올라오라고.
코기 커져.
아, 저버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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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드디어 됐네.
됐다. 아, 이 쉬운 걸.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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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laughs> 쟤는 어떻게 쟤 또 와?
오케이.
되네.
다
아, 오케이.
이겨버리네, 그냥.
작아지고 와.
이, 나와, 씨발.
아, 나와!
가지고 와.
작아지고 와. 아, 되나?
그냥 들어가죠?
어, 그냥 들어가지네.
존나 큰.
가자. 이거 뭐야.
못 밀어?
이거 핑크만 밀 수 있어, 나와봐.
아, 피크만 밀 수 있다고.
아.
따따따따따따. 아, 혼자 어디 가세요?
오케이, 가자. 그, 위로 올라갈 사람 위로 올라가고. 아, 밀면 안 되지, 그거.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안 가는데.
밀어도 돼, 난. 됐다. 이 정도 했으면 됐잖아.
나 좀 밀어주면 안 될까? 나 여기.
아, 뭐야. 아, 이렇게 움직여. 너 때문에 점프가 안 돼.
아이, 캐가.
아, 치워. 밀어주면 안 될까, 누가?
하이캣, 올라가, 하이캣.
그냥 올라가.
그렇지.
<clears throat>
계단 만들어.
야, 계단 모양으로 떨어뜨려, 처음부터.
어?
된다.
됐다, 됐다.
오케이, 됐다.
이러고, 회색이 내 위에 올라와, 그냥. 됐다.
가자, 가자, 간다.
민다? 아, 미는 게 아니네.
아, 코기 먼저 보내야지. 그 발판 삼아가지고.
아, 네.
거기 올라가. 거기 올라가.
아,
합사하면 보내주겠지, 뭐. 나 몰라.
아야, 이거 하이케 이거 다 쌓아줘. 탑 쌓아줘.
아, 밀어줘야지, 저거.
맞네. 떨어지면 큰일 나네.
응. 어, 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이제. 이제 벽 떨어뜨려,
기다려, 기다려.
감격이야.
벽 떨어뜨려.
됐어.
아야, 떨어지마, 떨어지 말고, 떨어지 말고.
움직여봐.
나와, 나와, 나와. 옆으로, 뒤로, 뒤로, 뒤로. 하리무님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아니, 나오셔.
아니야, 떨어져.
아니, 그럼 이상해지는데?
아, 그래, 그래. 이래도 상관없겠다.
야, 너무 그거 한 거 아니야?
밀어, 밀어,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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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laughs> 됐어, 됐어, 스탑, 스탑. 조금, 조금,
이 정도?
이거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뜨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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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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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됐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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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거, 최대한
아니,
아니, 쭉 밀어, 그냥 쭉 밀어.
빼고.
열쇠 맨 뒤에 있어.
쭉 밀어,
어차피 그냥 계단 돼, 이거.
아니, 뭐, 열쇠 맨,
쭉 밀어.
아, 열쇠 어디 갔어?
오케이, 열쇠 먼저 갈래, 그냥?
열쇠 먼저 올려.
열쇠 먼저 가.
열쇠 먼저 올려.
아이고, 저 사람, 저 아저씨 또 혼자 신나서 올라갔네.
멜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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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가자, 가자, 가자. 문 열어, 문 열어.
왜 다들 양보할 줄은 몰라.
개인주의라 그래.
그래, 씨발, 좀.
개인주의야.
아니, 같이
야호.
나, 진짜, 챙기자, 좀.
가자.
협동게임이라고, 협동게임.
아, 부산 사람은 우리 있어서 이런 거 안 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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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이.
가자. 아, 잠깐, 잠깐.
새끼들아!
아니, 뭐함.
아니, 왜 저 사람, 아니, 탑 쌓고 밑에 사람이 그냥 걸으면 되잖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근데 이거, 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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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한 명씩 가자, 한 명씩.
한 명씩 가.
<laughs>
야, 이거 그거, 빨간색부터 떨어져.
어이? 어이? 어이?
야, 순서대로 떨어져봐, 순서대로.
빨간색부터, 빨간색부터. 주황색. 나 그 다음 나잖아.
초록색, 초록색.
비켜줘.
나. 멜론. 노랑색.
어?
어?
뭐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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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laughs> 아이.
먹어, 먹어, 먹어.
아니, 씨발, 왜 안 맞아?
먹어, 먹어, 먹어.
아야, 다 밀지마, 다 밀지마.
야, 밑에만 밀어, 밑에만.
야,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뛰어, 뛰어, 뛰어. 어, 야, 좆됐다.
야, 다 밀면 안 되지. 아니, 다 밀면 안 되지.
좆됐다.
아, 왜 밀어, 왜 밀어. 하리를 왜 밀어.
아니, 이거 밑에 사람만 밀면 되잖아.
뒤져, 그냥. 뒤져, 뒤져, 그냥.
왜 바보야?
<laughs>
아니, 열쇠 뒤에서 먹어요. 어, 됐다.
다 밀면 안 돼요. 끝까지 밀면 안 돼요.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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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아니,
아유, 그만 밀어.
그만 밀어, 무섭게. 야, 이거 실수로 근데 실수로 핑크가 저거 잘못 건들면 어떻게 되냐?
아, 뭐야, 열쇠 왜 뺏어가.
어.
자, 근데 좆되는 거죠.
건드려.
가자, 가자. 아, 드디어 깼네.
아이, 아이, 씨발, 답답해. 아이, 좀, 아이, 밟고 있잖아, 이 사람이.
아, 올라와, 뭐해. <laughs>
무서워요.
아니면 올라와. 자, 하나, 둘, 셋!
간다, 나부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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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멜론, 멜론, 됐다.
와, 멜론, 개잘해.
와, 씨, 드디어 성공했네. 가자!
일단, 가고 생각.
Don't touch!
뭐야? 아,
아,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돈푸시라잖아, 돈푸시.
어?
아, 이거 응.
아! 나루 이 바보 새끼야!
아니, 뭐 못할 때 빨리 끝내둬야지. 나중에 밟으면 더 큰일 나잖아.
그건 좀 아니다, 이가. 빨리 가.
뭘 그건 좀 아니다 이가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하면. 아니,
아,
아니, 코기야.
고기야!
진짜 코기가 문제인데, 이거?
아, 정말.
아니 이거 못한,
<coughs>
아, 이거 못하는 바보도 있나?
우리 서로 좀, 아니 보듬어줘요 좀. 왜 팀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그래.
아, 아, 이것 좀 심했다, 이가.
잘해보자 우리.
그래, 우리 서로 화내지 말고
그래, 팀을
나 갈린다.
아, 잠시.
안 밟고 한번 지나가 보자.
야, 코기부터 보내.
개새끼들아.
아니 뭐야 이게
<laughs>
개새끼들아!
욕
제발.
개새끼들아!
하네. 야, 잘한다 싶으면 좀, 아이,
오케이, 한 명씩, 한 명씩.
아,
뭐
나루야?
아니, 뭐하냐?
너무 밑에 깔린 거 아니야?
나루야. 안 밟을 수도 있는데 왜 밟고 그래?
왜 팀을
개새끼야.
왜? <laughs> 씨발.
<laughs> 돌겠네, 진짜.
<laughs>
아, 아, 누군데?
아, 스위치
아니, 코기야.
나 문제
뒤지고
아쉽네.
더
아,
싶어서 <laughs> 환장을 했니?
아, 진짜, 아니, 코기야 몇 번째야?
왜 그러니, 진짜.
나도 우리가 뭐 <laughs> 씨발.
다음에 좀 더 잘해보자. <laughs>
아, 나 웃겨. 진짜 때리고 싶네. 어?
아니, 뭐하냐고?
나루야! 뒤지고 싶어서 팔짝 뛰고 앉았구나. 우리 좀 나중엔 잘해보자.
아니, 위축시키지 마, 나를. 아, 밟지 마.
<laughs>
<laughs>
밟을 뻔했다. 열쇠 누가 먹어?
빨리 나와, 빨리.
발판은 가만히 있자.
열쇠 먹을 사람이 제일 먼저 가. 그래. 열쇠 먹을 수 있잖아, 이제. 그냥 가자.
먹어요, 먹어요.
이제 그냥.
하리 먹어. 왜 안 먹어?
아, 하이캣이 먹어야지.
점프를 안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먼저 가. 아니, 천천히 한 명씩, 한 명씩.
됐다. 나 구멍 아니다, 이제. 이거 못하면 나노헤븐 문제.
들어가, 이씨!
<laughs> 아이, 들어가?
오, 뭐야 저거.
아보들아, 어.
맞네.
야, 그냥 가면 안 돼.
오, 씨발.
어, 뭐야.
아니, 이거 한 명만 가, 한 명만 가.
한 명씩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한 명만 가.
화내는데?
오, 씨발.
아니, 아니.
<laughs> 야, 잠깐만.
내가 갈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야, 우리 무빙 제일 잘하는 마스터가 가는 걸로 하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야, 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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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론.
아니,
아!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진짜 존나 아프네.
근데 저거 핑크색인데, 핑크색
이거 제가 잠자고 있잖아.
아, 이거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조심히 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가야 돼. 자고 있으니까. 멈춰, 멈춰, 멈춰.
한 명 점프하면 어떡해?
어때? 망해.
아이, 뭐, 불편해하는데?
<laughs> 그니까 자세를 고쳐 앉아.
자세로 고쳐 앉아 불편하면.
왜 불편해?
왜, 새끼 지 자고 있다고. 뭐 되는 줄 아네.
자고 있다고 우리 협박하네. 빠직거리면서.
어?
아!
<laughs> 이거 한국인들이어서 못하는 거야?
아니,
<laughs> 펜타킬.
멜론 그냥 바로 뛰어가네.
내가 앞에 먼저 갈게.
아니, 그냥 천천히 가야
아니, 멜로나.
아!
뛰지 말라고.
헥사킬.
이런 씨불.
걸어가라고.
아.
언제까지 불편할 거야, 너. <laughs> 어.
<laughs>
<laughs> 아니, 지 뭐 되나, 자면?
<laughs>
어.
어.
<laughs>
어, 씨.
아, 됐다. 씨. 들어, 들어, 들어.
씨발, 한국인이어가지고.
오.
아니, 너는 저것도 못 피해?
무지성 돌격.
아니, 빨리, 빨리 피하라고요. 그거 바뀌기 전에.
어, 멈춰.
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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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아니, 근데 신호등을 뭐 저따구로 만들어놨냐?
야, 근데 뭐 빨간색인데 빵빵거리냐?
진짜 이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왜 파란색으로 만들어? 초록이지, 한국은.
멈춰! 멈춰! 아니, 멈춰, 얘들아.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와!
야, 이거 천천히 가자. 그냥 빨간불 되면 가죠. 빨간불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나고.
확실하게.
그래, 확실하게.
확실하게.
여기서 스페이스바 한번.
<laughs> 가자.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자. 따다닥 뛰어, 그냥. 열쇠 먹어, 열쇠 먹고.
열쇠 왜 토스 당해?
야, 열쇠 토스 당해.
멈춰, 멈춰, 멈춰.
왜 멈춰?
밀어, 밀어. 아, 멈춰, 멈춰.
일단, 아, 멈춰, 멈춰. 아니, 스페이스바 누르고 싶잖아.
<laughs> 진정해.
다들 입까지 멈추네, 그냥 멈추라니까.
가자,
<laughs>
제일
가자, 가자, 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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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러겠어.
밀어, 밀어.
됐어, 됐어, 됐어. 밀어, 밀어.
이거 뭘 됐어야.
끝까지 밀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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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 이 사람들 너무 쫄보야.
별거 아니야. 너 때문에 죽을 수도 있어, 이 트롤아.
그냥 깜빡일 때 안 움직이면 되지, 뭔.
아니, 신호 위반 좀 했다고 사람을 죽여.
<laughs> 저거 한 명이
원래 죽여.
야, 어떻게 올라가?
떨어뜨려야 돼. 한 명이 떨어뜨려야 돼. 저거 한 명 가가지고 떨어뜨려.
아, 맞네.
나와, 나와.
문 열고 떨어뜨리지?
떨어뜨려, 떨어뜨려. 너 멈춰야 된다.
어, 멈춰.
멈춰. 어, 맞지. 멜론이 맞지. 저게 맞지.
<laughs> 야, 지 혼자 들어가는 거
야,
아니, 그냥 기어가네, 씨.
보소.
아니, 근데 뭐.
아이, 싸가지 없네.
아니, 할 수 있는 걸 해야지.
<laughs>
왜 안 해? 할 수 있는데. 아니, 이 사람들. 한 명 한 명씩 가면 되지. 하얗게 기다리는 거 안 보여?
어.
<clears throat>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마리오에 나온 거 아니냐?
나 부끄부끄.
아니, 멜론 호기심 많은 어린애야, 무슨?
하이캣, 하이캣, 일로 와. 하이캣, 일로 와.
<laughs>
멜론은, 애기야, 멜론은?
<laughs> 응예.
<clears throat>
가자, 가자. 오!
<laughs> 아, 아니, 하이캣, 빨리 와.
나만.
아, 이런 거야?
이거 먼저 올라가서 보고 있으면 되네. 아니, 와, 와.
어디까지 하냐, 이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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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보고 있어. 아니, 뭐해.
아니!
개답답하네.
아니,
내가 보고 있을게.
맨 아래 있는 사람만 움직이자. 하린님 와요, 그냥.
아니, 와, 와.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됐다. 오, 씨발, 다 돌아보는 거 봐, 무섭게. 아, 일단,
야,
나 이거 같이 와야 돼, 이거?
아니, 저 위에 사람들이 보고 있잖아.
안 가죠. 같이 가야 될 것 같아. 야, 귀신이랑 같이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 파란색 뭐해.
아니, 안
우리가 보고
아, 파란색,
가죠.
있으니까.
어?
안 가진다고?
너 오른쪽 가봐. 아, 너 오른쪽 봐봐, 오른쪽.
아, 안 가진다고.
아, 이거 유랑이랑 같이 가야 돼, 보니까.
아, 유령이랑 같이 가야 된다니까?
아, 유령이랑 같이 가야 되네, 이거.
형이랑
유령이랑.
나 딴 데 봐봐.
다시 돌아.
다 뒤로 돌아.
다시 돌아.
다 뒤돌아.
와, 무섭네? 이게 뭘 봐.
<laughs>
뛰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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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시 봐.
<laughs> 와, 개 귀엽네, 사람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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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시 봐.
<laughs> 존나 귀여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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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한 명씩 해.
<laughs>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얘들아, 먼저 가.
됐어, 이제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야, 이거 개귀엽다, 이거. 아니, 가라고 나노헤븐 보고 있지 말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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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람들, 먼저 간 사람들이 보고 있잖아.
오케이, 한번 딴 데 보고.
하나, 둘, 셋.
야, 무시해. 다시 무시했다고 죽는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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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보고 있을게. 빨리 와. 나 보고 있어. 우리 보고 있다고.
이 꽃 어떡해. 꽃 밟으면 뒤지겠지?
한번 기다리고. 한번. 이제 딴 데 봐, 딴 데 봐, 딴 데 봐.
됐어, 불러, 불러. 이제 관심 주지 마.
오케이, 오케이, 봐.
와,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아, 개귀여운데?
내가 좀 보고 있을게.
아니야, 일단 와. 쟤 데리고 와야 돼, 또. 데리고 와.
오!
아!
여기.
야, 이거 어떻게 열어, 저거?
아, 귀신이 먹어야 돼, 귀신이. 귀신이 먹어야 돼.
그러면
다 봐, 다 봐, 다 봐. 밑으로 내려와서 다 봐. 밑으로 내려와서 다 봐.
아, 이거 위로 좀 보내줘, 이거. <clears throat>
누가 위로 보내줘? 아, 위로 한 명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느낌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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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밟고 가. 딴 데 봐봐, 다들.
하나, 둘,
딴 데 봐봐. 오케이. 자, 자, 자.
하나, 둘, 셋.
딴 데 봐봐, 딴 데 봐.
하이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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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캣.
오케이.
야, 못 뺏어, 저거? 뺏어.
뺐어, 뺐어, 뺐어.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하이캣이 보고 있으니까 와, 와.
내가 보고 있을게.
열쇠,
멜론 올라가 봐요.
근데 위에는 왜 있어야 됐던 거야, 이러면?
오케이, 타고.
몰라, 그냥 위 있는 거.
하면 하이킥 봐줘. 하이킥 봐줘.
어, 그래. <laughs> 아, 멜론 나왔네.
오케이, 하이킥 와.
그래, 와, 와.
들어가자!
<laughs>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체력이야, 체력.
뭐야.
뭐야, 뭐야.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뭔 체력일까요, 저게?
뭔데?
어, 아, 진짜 뒤질래? <laughs>
뒤졌음.
아니, 체력 없어서 뒤진 거 아니야?
뭐야, 왜 죽지?
아니, 빨리 점프, 앞에서 뭔지.
아니, 체력이 너무 빨리 다는데?
그러게.
아, 가만히 있어봐, 잠깐, 가만히 있어봐, 이거.
가만히 있어봐.
어.
저 에너지 소비인데.
차례대로 움직여야 돼. 차례대로.
저 다 달면 죽네.
올라가, 올라가. 왜 죽이려 해, 사람을.
어?
올라가봐, 한 명.
올라와봐, 저 좀. 아예 올라가봐.
아, 나 안 올라가죠, 이거.
아니야, 올라가죠. 아니, 아, 한 명,
아! 아, 뭐하냐고!
<laughs>
한 명 더 올라올 수 있다며. 어떻게 올라가냐? 안 되는데요?
아, 나와! 아니, 하리씨 올라가세요.
아니, 이거 세 명이서 동시에 점프하고 한 번 더 못 밟나?
하리씨 올라가세요.
그러니까.
아, 나와, 나와, 그리고.
세 명 동시에 점프해봐.
가자, 가자.
이게 점프해봐.
아, 나와, 벽에서 나와.
야, 피 좀 채우면 안 될까, 일단은?
어, 아, 그래. 어, 야, 야, 야.
아, 타이밍을 맞춰봐. 하나, 둘, 셋.
아, 이거 그냥
<laughs>
<laughs> 어어어.
세 명은 걸어서 와.
어어어어.
걸어서 와, 걸어서.
어어어.
어,
손님 먼저 보내.
어어어. 어어어. 오케이, 성공해버림.
그래, 이렇게 하면 되네.
<laughs>
이렇게 하면 되네.
아니, 우리 위에 세 명 가만히 있어.
야, 지금.
아니, 가라고, 하이케사.
이거 한 명이 가면.
아이, 기다려봐요, 좀.
<laughs>
아니, 진짜. 아니, 한 명 정도는 충분하지 않냐, 체력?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이제 멜론미만 남음. 오.
Go, go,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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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 숨 한번 고르고.
아니, 숨 한번 고를라요, 우리.
한 명씩 가자, 한 명씩. 뭐야?
야, 숨 못 고르겠는데, 저거 하면?
야, 한 명씩만, 한 명씩만. 풀피 채우고 가.
야, 불빛 채우고 가, 이거. 반피 까져.
불빛 채우고 가.
반피 까져, 거의.
오케이.
다음 나갈래. 불만 없제?
오케이, 풀피 채우고.
왜 이렇게 높게 가냐, 근데 이거.
다 노린 거임. 오케이. 자, 한번 주시고.
한번 상추 더 밀어.
가자.
야, 아니, 멜론이랑 연두색만 밀어.
가다가
아니야, 6명이서 밀어야 돼.
아니네.
6명이서 밀어야지. <laughs> 잠깐,
미안. <laughs>
이거,
열쇠 먹을 수 있나?
열쇠를, 저거 안 될 것 같아. 아야, 일단 밀어봐.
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밀어보자, 밀어보자.
될 것 같다고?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먹일 것 같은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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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먹고, 가고.
아, 되네. 멈춰.
아, 그만, 그만.
아, 내 숨이, 내 산소가 없어지는 느낌이네.
<laughs>
잠깐만.
누가 열쇠야, 난가?
아, 열쇠, 아, 코기 먼저. 아, 나로 먼저. 가자, 가자. 오케이. 후, 존나 힘들다.
숨 못 쉴 뻔했어. 네, 힘드니까.
어, 뭐야?
와,
테트리스네?
어, 테트리스, 테트리스, 테트리스.
테트리스. 살려줘.
7칸을 없애놔야 되나봐.
살려줘.
아니, 잠깐만, 하리물님이 밀어가지고.
아니, 야.
아, 다시 해. 아, 진짜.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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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ame,
이거
다시, 다시,
regame.
그냥,
다시.
아니, 바보예요, 다들.
자기 쪽 구역만 하는 게 어때, 그냥 이거. 자기 구역만.
아, 아니구나. 아, 없애니까 다시 돌아오네.
아니, 근데 내가 5칸 써서 그래, 이거.
노랑색이 제일 못하고 있네, 노랑색이가.
왜 4칸, 다들 4칸씩 쓰지.
이거 빨리 한 줄 없애봐.
됐다!
아니, 이거 뭐, 내가 제일 잘하네, 테트리스.
아,
내가 제일 잘하네.
나 한 칸 남아있는데?
멜론 움직여.
응.
뭐야.
뭐야?
어, 공튀기기다.
이 사람들, 뭐, 공 어디다 갖다 버렸어.
됐다, 맞췄다.
됐어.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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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됐다, 됐다.
들어가, 들어가.
끝, 끝.
이거 왠지 떨어지면 라운드 끝날 것 같지 않음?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오, 우리 너무 피곤하다, 이거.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이거 4라운드까지만 할까?
여기까지만 하자.
한 판 더. 찐막.
한 판도 안 돼.
아, 갔다.
찐막, 찐막.
아.
갔다, 갔다. 안 돼.
아, 찐막, 찐막.
이거 약간 간질만 나게 해야 된단 말이야.
아.